늦게 심은 배추. 이제 내일부터 춥다고 하니까 수확 한번 하려고 합니다. 조금 조금 하라도.
<laughs>
그래도
그래도 뭐
배추는 안 돼도
김장김치는 못 담아도 국 끓여 먹거나 쌈 싸 먹기에는 딱 알맞습니다.
네.
날씨가 영하권으로 내려간 데서 지금 배추가 얼까봐 다 뽑는 작업을 지금 신랑이 하고 있습니다. 보뜩보뜩 빨리 뽑으면 될 것 같아요. 그새 날이 어두워졌어요. <laughs> 그래도 금방금방 잘 뽑혀. 다 뽑힌 거예요? 아, 세 폭이 남았어요? 이제 두 폭이 남았네. 다 뽑은 거예요? 우와. <laughs> 우.
와.
야, 이거 이제 신문에 싸서 장독에 잘 저장해서 먹겠습니다. 우. 저장하기 위해서 배추를 손질하고 있습니다.
맛있게 생겼다.
맛있어. 저번에 한번 먹어봤는데 맛있었잖아요. 금방 정리가 끝났습니다.